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NWS방송 종합뉴스를 시작하겠습니다. 아나운서 조은준입니다. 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구리시는 법률 상담을 지원하는 법률 홈닥터를 운영한다고 밝혔습니다. 법률 홈닥터는 법무부 소속 변호사로서 법률복지 서비스가 필요한 사회적, 경제적 취약계층을 대상으로 종합사회복지관 등 현장을 방문하여 일 차 무료 법률 서비스를 제공하는 찾아가는 법률 주치입니다. 백경현 구리시장은 법률 홈닥터 운영을 통해 법률 서비스의 높은 문턱으로 적시에 필요한 법률 보호를 받기 어려운 사회적 취약계층의 사각지대를 해소하는 데 크게 기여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구리시는 전기차 수요 증가에 따라 올해 전기차 충전시설을 확대 설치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전기차 등록 대수가 매년 지속적으로 증가하고 있지만 충전기가 부족해 충전에 어려움을 겪는 시민들의 편의를 위해 백 기를 추가로 설치할 예정입니다. 현재 구리시 내 설치 운영 중인 전기차 충전기 수는 총 육백구십팔 기이며 전기차 등록 대수는 칠백오십삼 대로 높은 충전소 보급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지난 이십 일 구리시청 대강당에서 구리문화원 제팔 대 안영기 원장의 이임식과 함께 제구 대 탄성은 원장의 취임식이 개최됐습니다. 탄성은 구리문화원장은 소통과 화합을 통해 구리시민의 사랑방이 되는 문화원으로 만들겠다고 포부를 밝혔습니다. 이날 행사에는 백경현 구리시장과 권봉수 시의회 의장, 윤호중 국회의원 등 정치계 인사들과 삼백여 명의 시민들이 참석했습니다. 주광덕 남양주시장은 도의원들과 함께 경기도 행정 이 부지사를 만나 지역 현안 해결을 위한 협조를 당부했습니다. 경기도 의료원 설치, 도로 개설 공사, 시청자 미디어센터 운영비 부담 개선 등 총 일곱 건을 건의하며 특히 경기도 의료원 백봉지구 내 설치와 관련해 동북부 지역의 공공보건의료기관 설치가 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이에 오후석 경기도 행정 이 부지사는 남양주시의 건의사항을 적극적으로 검토하고 중앙부처와의 협의가 필요한 사안에 대해서는 함께 노력하겠다고 말했습니다.
고양특례시는 이월 이십칠일부터 돌봄 취약가구 반려동물 의료서비스 지원 사업에 접수를 받습니다. 이 사업은 취약계층에게 반려동물 의료비 등에 대한 비용을 최대 십육만 원까지 지원해주는 사업으로 올해부터는 중위소득 칠십오 퍼센트 미만 가구와 일 인 가구도 신청할 수 있으며 반려동물의 장례 비용까지 지원됩니다. 지원을 받으려면 반려견 동물 등록이 필요하며 미등록된 경우에는 삼월 말 시행 예정인 고양시 내장형 동물 등록칩 지원 사업을 이용해 등록할 수 있습니다. 의정부시는 이월 이십일 민선 팔 기 공약 추진 점검 보고회를 열어 부서별 공약 추진 사항에 대해 검토하고 질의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보고회에서는 세부 점검이 필요한 서른두 개 공약을 중심으로 논의가 진행됐고 추진 사항을 보고받은 김동은 의정부시장은 부서 간 협조의 중요성을 강조하며 주기적으로 추진사항을 공유하고 협업을 도모하는 시간을 갖겠다고 밝혔습니다. 한편 의정부시는 내 삶을 바꾸는 도시 의정부라는 슬로건 아래 십 대 정책 목표와 백삼십 개 세부 공약을 최종 확정짓고 이행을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어, 보도자료가 하나 또 하나 있습니다.
경기도 구리시의회는 세종 포천 고속도로 한강횡단교량의 명칭을 구리대교로 지어야 한다고 입장을 밝혔습니다.
구리시의회에서 한강 횡단교량 명칭 관련해서 이제 뭐 다 아시겠지만, 아름아름 아시겠지만, 그 지난 일요일 날, 어, 그 기사가 최초 기사가 실렸고, 이후에 몇몇 우리 기자님들이 기사를 받아서 어, 기자 기사를 실어주셨어요.
구리시의회는 해당 교량의 위치상 팔십칠 퍼센트가 구리시 내에 위치하고 있다고 말하며 명칭 갈등이 계속될 경우에 왜 구리대교여야 하는지 설명할 준비를 하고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현재 구리 시민들은 자발적으로 구리대교 명명 서명운동을 펼치고 있으며 시와 시의회도 구리 시민의 단합된 의지를 보이기 위해 지원을 아끼지 않겠다는 입장입니다.
핵심 내용은 어, 현재 그 우리 구리 안성 간, 이제 세종 포천 간 총 고속도로 중에 우리 구리 안성 부근의 저 구간에 한강에 교량이 지어지고 있는데, 어, 그 다리는 현재로서는 당초 이 계획을 초기 입안 단계에서 가칭 고덕대교로 명명해서 일단 계획이 진행돼 있습니다.
구리시의회 권봉수 의장의 발언 들어보겠습니다.
그런데 이게 이제 내후년쯤에는 완공이 될, 준공이 될 상황이기 때문에 그 다리 명칭과 관련해서 지금 우리 구리시에서는 시민들이 그 다리 이름을 구리대교로 변경해야 된다, 확정해 달라라는 서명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다 아시겠지만 이제 그 부분과 관련해서, 어, 시민들이 이렇게 열심히 일하고 있는데 구리시 의회는 뭐 하고 있느냐? 더군다나 지난주에 인근한 그 구리, 그, 그, 그 다리가 걸쳐가는 강동구 고덕동이 소속되어 있는 강동구 의회에서는 그 다리를 고덕대교로 해달라는, 어, 결의안 채택을 했는데 의회는 뭐 하고 있느냐라는 질책, 그리고 특히나, 어, 저기 시장과 같은 여당 의원들은 뭐 하고 있느냐, 이제 이런 질책의 기사가 실렸습니다.
음, 저는 그 기사를 이제 모르고 있다가 다른 기자분이 어, 구리시의 입장이 뭐냐는 전화를 받고, 그래서 그 기자분이 보내준 링크를 보고 이제 그 원 기사를 읽게 되었어요. 그래서 저희 의원님들 단톡방에 그 기사를 같이 공유하고, 그게 일요일 일입니다. 공유하고, 어, 월요일자에 와서 일단, 음, 이제 이 부분에 대한 우리들 뭐 입장이라든가 향후에 이런 것들을 좀 점검해야 되겠다 싶어서 일 차적으로 제가 한 일은, 어, 그 현재 그 공사를 담당하고 있는 게 우리 도시개발사업단의 균형개발과에서 그 업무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균형개발과로 하여금 현재 세종포천선 안성구리 고속도로 사업 한강 횡단교량에 대해서 저희가 작년 이 차 정리의 기간에 현장 확인, 그 현장 사무소에 가가지고, 어, 요것 관련한 여러 가지 보고도 받고 의회에서 의견도 제시했는데 그 이후에 어떻게 진척되고 있는지 일단 보고를 먼저 듣자. 그래서 어제 보고를 들었습니다. 어제 그 보고 받은 내용은 다시 요약을 좀 해드리겠습니다. 그냥 편안하게. 일단 사업 개요는 이천이십육 년 십이월부터 이천이십사 년 유월까지입니다. 이게 이제 안성, 구리에서부터 안성까지 구간인 거죠. 이미 구리포천은 개통됐고 현재 이 차 사업으로 구리에서 안성까지 사업을 하는 거고, 이제 안성에서 세종까지 사업이 이루어져야 완결돼서 총 세종포천 간 그 이렇게 횡단도로가 완결되는 건데, 이 안성 구리간 사업은 이천십육 년 십이월부터 이천이십사 년 유월까지 기간이고, 어, 현재 사업 위치는 남구리 아이씨, 우리 저 강북도로에 접해 있는 그 남구리 아이씨에서 강 너머에 있는 강동 아이씨 구간에 교량을 놓겠다는 겁니다. 사업 규모가 이 점 영사 킬로미터 육 차로로 구성되어지고 총 사업비가 삼천칠백십억 원이고, 어, 발주처는 이건 도로공사에서 하는 국가고속도로 사업입니다. 그래서 발주처 도로공사고요. 시공사는 현대 현대건설에서 시공을 하고 있습니다. 이 사업의 그간 추진 현황을 보면은요, 이천십육 년 팔월에 어, 일단 도로구역 결정 관련해서 일단 노선에 대해서 확보를 했고, 뭐 그다음에 이천하고 그러다가 이천이십 년에 이천이십 년에 이따 다시 한번 설명해 드리겠지만 첨부해 주신 것처럼 당시 구리시의회 팔 대 구리시의회에서 본회의 의결로 건의문을 선택을 했습니다. 그 다리는 구리대교로 이름을 지어야 된다라는 구리시의회가 선제적으로 이미 해서 국토부와 경기도와 강동구와 한국도로공사에 어, 발송을 한 바 있고요. 그 다음에 이천이십 년 십이월에 어, 일단 그 시민들을 대상으로 당시 시에서 한강 횡단 이 교량을 어떤 이름으로 하면 좋겠냐라는 그런 시민 선호도 조사를 통해서 구리대교가 맞다라고, 이건 우리 구리시에서 한 일입니다. 그래서 일단 이천이십일 년 일월에 집행부, 당시 집행부에서 구리대교로 명명해야 된다는 건의를 국토교통부와 한국도로공사에 회신한 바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해 십이월에 도로공사로부터 앞으로 이 지명을 어떻게 짓겠다라는 계획을 회신받았는데, 그 계획에 의하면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경에 지자체 의견 수렴 및 협의를 하도록 하겠다. 그리고 작년 팔월에 한국도로공사 사업단장이 구리시 방문할 때 역시 구리대교로 지어야 된다는 그런 협조 요구를 한 바 있고요. 그리고 이제 저희가 이 차 정례회 때, 그러니까 그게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이십팔일입니다. 구리시의 제이 차 정례회 때 현장을 방문해서, 지금 구리대교 놓고 있는 현장을 방문해서 그간의 추진 사업 등등을 설명 듣고, 당시에 배석한 도시개발사업단장, 그리고 균형개발과장 등, 그리고 현장에 있는 그 우리 도로공사 그 담당자들에게 일단 이게 구리대교로 명명되어야 될 뭐 타당성에 대해서 의원님들이 의견을 개진한 바 있고, 심지어 그 자리에서 시민들의 의견을 모으기 위해서 서명운동이라도 해야 되는 거 아니냐, 이런 의견을 제시한 바 있습니다.
지난 이십일일 서울고법 형사 이 부는 공직선거법 위반 등 혐의로 기소된 조광한 전 남양주시장의 항소심에서 일 심과 달리 징역 십 개월에 집행유예 이 년, 자격정지 일 년을 선고했습니다. 재판부는 조 전 시장의 지지호소 활동 지시의 경우 선거에 영향을 미치려 했다는 것을 추단할 근거가 없다며 공직선거법 위반 혐의에 대해서 무죄로 판단했습니다. 다만 지방공무원법 위반 혐의에 대해 관련 녹취록의 신빙성이 충분히 인정된다며 일 심과 같이 유죄로 판단했고, 직접 수혜자는 선거 출마 예정자일 뿐 조 전 시장이 아니다라며 양형 이유를 전했습니다. 남양주시는 지난 이십일 불법 개조 이륜자동차 단속을 위해 남양주 북부경찰서 한국교통안전공단 경기 북부본부와 함께 합동 단속반을 구성해 야간 단속 활동을 펼쳤습니다. 합동 단속반은 이륜자동차 법규 위반에 해당하는 소음기 불법 튜닝, 조향장치 임의 변경, 번호판 위반 등을 집중 단속했으며 이륜자동차 소음 허용 기준 초과 등 소음 진동관리법 위반 여부까지 점검했습니다. 시 관계자는 앞으로도 이러한 불법 개조 이륜차에 대한 합동 단속을 지속적으로 실시하여 안전한 교통문화를 확립하고 쾌적한 생활환경을 제공하도록 노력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고양특례시가 맞춤형 자치 모델의 선두주자로 공식 선포됐습니다. 이동환 고양특례시장은 이월 이십이일 국회에서 열린 특례시 특별법 제정을 위한 국회 정책토론회에 참석해 특례시의 가시적 변화를 보여줄 필요성을 강조했습니다. 법적 위상 강화와 행정 재정적 권한 확보를 위해 특례시 특별법 제정이 시급한 상황이며 고양특례시는 특례시 권한 확보를 통한 풀뿌리 민주주의 확립과 자족도시로서의 도약을 위해 다방면으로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동환 고양시장의 발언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그 역할과 기능을 하기에는 정말 턱없이 어, 법적인 근거가 부족했다는 생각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앞으로 그 역할과 기능을 제대로 하기 위해서는 지금 오늘 아마 논의하는 이 특례법, 특례시의 특례, 특, 특별법이 잘 작동될 수 있도록 내용을 담아내야 된다는 생각이 듭니다. 다 아시겠지만은 우리나라의 법적인 근거가 뭐 광역시의 기준이 옛날에는 아마 백만 정도로 기준이 돼 있다가 지금은 아마 백오십만이라는 인구 기준을 어, 정립하고 있는데, 백만 넘은 도시에서 역할을 하는데 어, 실제로 지방분권 시대에 걸맞는 내용을 담아내기는 정말 턱없이 부족합니다. 오늘 아마 십일월 지난번 우리 그 대한민국 특례시 시장협의회에서 임시회에서 얘기됐던 특례시 특별법이 어, 국회에서 이렇게 열리게 돼서 너무나 어, 기쁘게 생각합니다. 오늘 이렇게 자리를 참석해 주신 우리 이상일 용인시장님을 비롯해서 우리 그 이재준 수원시장님, 그리고 어, 갑자기 성함을 <laughs> 잊어버려 미안합니다. 예, 창원시장님, 어, 예, 역시 그 우리 어, 의원님 말씀해 주신 홍남표 우리 창원시장님 미안합니다. 어, 순간적으로 이렇게 잊어버린 것 같은데, 그리고 우리 사, 어, 네 개 특례시의 어, 국회의원님 참석해 주시고 도의원, 시의원분들이 다 참석해 주셔서 아마 그 좋은 뜻을 잘 만들어내리라고 생각합니다. 음, 더 포괄적인 어떤 역할에 대한 부분을 가져가기 위해서 아까 말씀도 뭐 드렸습니다만 재정 부분의 문제뿐만 아니라 인사에 대한 부분, 그리고 각종 우리가 그 행-, 행위를 하기 위한, 어, 개발 계획에 대한 부분들의 권한들이, 어, 제대로 부여되어야, 어, 지역이 갖고 있는 특성을 살려서 잘 만들어갈 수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맞춤형 자치 모델의 선두주자의 역할을 이번 특례시 특별법을 통해서 만들어냈으면 좋겠습니다. 보다 진일보한, 어, 지방시대에 실현하는, 어, 초석이 되기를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 오늘 토론을 통해서 좋은 내용 잘 만들어냈으면 좋겠습니다.
엔더블유에스 방송 종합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